안녕하세요. 하이톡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입니다. 국내 한파특보 발효 및 유럽 에너지 위기 악화 등으로 인해 겨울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기상청은 십삼일 오후 아홉 시를 기점으로 전남과 경남, 일부 경북 남쪽 지역을 제외한 내륙 대부분 지역에 한파가 찾아온다며 한파특보를 발표했습니다. 한파경보가 발효될 지역은 경기 동두천, 연천 등과 강원 태백, 영월, 강원 북부, 중부, 남부 산지 등의 지역이며 충북 보은과 괴산, 제천, 경북 상주와 문경, 경북 북동산지에도 한파경보가 발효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여파로 심각한 에너지 위기를 겪고 있는 유럽연합이 올겨울은 겨우 넘기겠지만 내년에는 가스 부족을 피할 방법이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금일 경동도시가스, 인천도시가스, 경동나비엔 등 겨울과 도시가스 테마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상 하이톡티비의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하이톡TV 회원님들이 직접 인증해주신 실제 수익 인증을 보고 계십니다. 하이톡TV 홈페이지에서는 브이아이피 추천주 무료 체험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신청하세요. 더 많은 주식 정보가 궁금하다면 하이톡티비에서 고급 주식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이제 하이톡티비와 쉽게 주식하세요.